네, 안녕하세요. 깡대리입니다. 오늘 이월 이십구일 마지막 날이죠. 어, 첫 번째 탁송 시작했고요. 지금 시간 오후 세 시 이십 분. 이번엔 축소탁송 잡았습니다. 이번에 잡은 콜은 김포 가는 콜 팔만 원입니다. 시간은 한 시간 이 분 찍히고요. 어, 축소탁송 차가 이 점 오 톤이기 때문에 조금 더 걸릴 거예요, 아마. 뭐 아무튼 크게 차이가 나지 않을 것 같은데 오늘 탁송 콜이 유난히 많더라고요. 내일부터 연휴가 시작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평소보다 일 점 오 배 정도 많아 보였고 오늘 구만 원짜리, 십만 원짜리 이런 콜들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지금 출발을 하고 나면은 영상을 남기기가 힘들 것 같아가지고 출발 전에 지금 넘기고 있고요. 이 점 오 톤 두 번째 도전인데 저번에 삼 점 오 톤이었고 이 점 오 톤은 첫 도전이죠. 어, 나름대로 재밌을 것 같습니다. 운행하고 안전하게 김포까지 이동해서, 물론 김포 하성면이가 좋은 곳은 아닌데 그래도 단가가 좋으니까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포까지 안전하게 운행해서 이동하겠습니다. 김포로 갑니다. 네, 지금은 김포 가는 중간이고 그래도 운전을 좀 하다 보니까 뭐 이 차 역시도 뭐 편안하기도 하고 좀 익숙해진 것 같아서 영상을 틀었습니다. 뭐 해야 될 이야기가 있어서 영상을 켰고요. 전기차에 대해서 문의하시는 분이 좀 많아가지고 요즘에 그걸 설명을 한번 해드리려고 해요. 일단 전기차의 장점은 톨비가 반값입니다. 뭐 적용이 되는 데가 있고 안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거의 웬만한 고속도로에서 다 되니까 그런 장점이 있고, 일단 두 가지로 나뉘어져요. 뭐 대리 시간에는 뭘 타도 관계는 없는데 탁송 시간에 만약에 전기차 트럭을 탔다, 그럼 이거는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습니다. 완충이 돼 있다고 하면은 뭐 이백 킬로미터 후반대까지 찍히기는 하는데 실제로 운행을 하면 그렇게 되지 못해요. 제가 이건 좀 많이 타봐서 잘 알고 있고, 고속도로를 타고 백 킬로미터로 주행을 한다 하면은 진짜 얼마 못 달립니다. 뭐 부산 탁송인데 일 톤 전기 트럭이다 이러시면은 사실 웬만하면 걸으시는 게 좋아요. 가다가 충전을 세 번, 네 번 해야 될 경우가 많이 생기니까 이런 거는 웬만하면 걸으시는 게 좋고, 승용차 같은 기준도 일단 부산을 간다 그러면은 갈 수는 있어요. 원래 기본 키로수가 요즘 차 같은 경우에는 오백, 육백 찍히는 차들이 있기 때문에 이론상으로 갈 수는 있는데 모든 전기차가 동일합니다. 과속을 하면 엄청 빨리 달아요. 이 과속이라고 하는 게 백오십, 백육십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백이십만 달려도 배터리가 쭉쭉 답니다. 그렇게 달리면 부산까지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속 운행을 해서 가시던가 아니면 차라리 좀 여유 있게 가시던가 충전을 한번 하시던가 뭐 이거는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고, 뭐 톨비가 반값인 매력이 있으니까 뭐 예를 들어 거리가 이백 킬로미터 내외다, 아니면 삼백 킬로미터가 좀 안 된다, 인데 완충이 돼 있는 상태라면 운행하셔도 문제 없습니다. 차 잘 나가고 조용하고 모든 게 좋아요. 근데 단지 키로수가 좀 오래 걸린다는 점, 이 점은 잘 알고 운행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전기차라 그래서 무조건 좋다 무조건 나쁘다는 아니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좋을 때가 있고 상황에 따라서는 나쁠 수가 있으니까 이런 점들은 운행 시작하기 전에 조금 공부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전기차에 대한 문의를 몇 번을 받았는데 이거 가지고 굉장히 다, 당혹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가다가 충전을 두 번, 세 번을 했네, 뭐 비용이 너무 많이 나왔네, 이러신 분들이 많으니까 이런 건 운행할 때 조금 더 조심해서 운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완충이 돼 있는 상태에서 거리가 이백오십 킬로미터 내외라고 하면 전혀 관계없어요. 트럭은 그것도 문제가 되지만 승용차는 전혀 관계가 없으니까 그런 거 잘 생각하셔서 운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한 이십 분 정도만 더 가면은 이제 도착할 것 같고요. 지금 좌표를 바꿔서 그쪽으로 좀 찍어봤어요. 근데 오늘 탁송이 아까 많다 그랬는데 그쪽 지역에도 지금 탁송이 좀 꽤 떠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잡진 않았고 가서 좀 상황을 보면서 괜찮은 탁송 있으면 잡아가지고 바로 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소한의, 아, 최선의 선택은 밀리기 전에 빠져나오는 건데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되는 대로 열심히 해볼 거고, 오늘 콜이 없다 많다 이야기들 많이 하는데 모르겠어요. 내일이 연휴가 시작되는 날이기 때문에 놀러 가시는 분들이 많을 거란 예상은 하지만 술 드시는 분도 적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하고 어디 가든 내가 탈 콜은 있다, 이런 생각으로 오늘 바쁘게 움직여볼 생각입니다. 김포로 이동해서 다음 콜 잡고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김포로 이동합니다. 네, 지금 통진 도착했고요. 어, 통진에 생각보다 콜이 엄청 많습니다. 오늘 콜이 다른 데도 많다고 하는데 통진까지도 콜이 많을 줄은 몰랐습니다. 일단 더 고를까 하다가 이제 여기서 제일 괜찮은 콜로 해서 정왕동 넘어가는 콜 육만 구천 원짜리 잡았고요. 평소에는 이 단가를 안 주는데 오늘은 좀 단가가 괜찮은 것 같네요. 아, 오르막으로 올라왔더니 숨이 차가지고 콜을 잡았더니 헤이딜러 탁송하시는 분께서 상황, 상황실에서 잡아줘서 고맙다고. 아, 되게 오래 걸렸나 봅니다. 가끔 이런 전화가 올 때가 있어요. 어쨌든 지금 잡은 콜이 뭐 한 시간 반 정도는 걸릴 것 같은데 탁송 육만 구천 원이면 나쁘지 않고요. 최대한 빠르게 넘어가서 한 삼 킬로미터 되니까요. 이동해서 정왕동 가는 차 안에서 영상 한번 다시 올릴게요. 이동하겠습니다.
네, 저는 두 번째 차량 탑승해서 지금 정왕동으로 넘어가고 있고요. 어, 통진 상당히 외지에 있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저랑은 그렇게 멀지 않아서 킥보드로 오래 걸리지 않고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지금 아까 얘기했다시피 정왕동 가는 콜 육만 구천 원짜리를 탔고, 지금 가는 위치가 시화 경매장이에요. 경매장에 대해서 생각이 나서 하나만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경매장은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보통 주차를 바깥쪽에 하지 않고 거의 끝에다가 해요. 킥보드를 타고 나오면 정말 일 분도 안 걸리는 거리긴 한데 그 안에 직원들이 킥보드를 타지 말라고 엄청 뭐라고 합니다. 그래서 걸어 나오면 한 십 분 정도 걸리고, 모든 경매장이 다 똑같아요. 경매장들은 항상 킥보드를 못 타게 하는데, 물론 타다가 차량 부딪힐까봐 하긴 하는 거지만 좀 많이 야박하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점을 참고해서 경매장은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지금 이 차를 받아가지고 나오는데 차 주께서 보내시는 분이 저보다 사진을 더 많이 찍었어요. 차에 대한 애정이 남다르신 분 같고, 제가 출발하는 모습부터 사라지는 모습까지 뛰어오시면서 동영상을 남기시더라고요. 정말 그런 거 보면은 가끔 좀 즐거울 때도 있어요. 재밌을 때도 있고, 얼마나 아꼈던 차면 저렇게 할까. 하지만 차가 새로 도착을 하면은 하루도 안 걸려서 잊어버린다는 거, 그렇게 생각하면서 저는 항상 좀 재밌을 때가 있고, 제가 요즘에 맨날 하는 말이 거기서 거기인 것 같아서 그냥 있었던 일들을 조금씩 얘기해 보려고 해요. 이제 그런 부분이 좀 재미가 있던 없던 좀 예쁘게 봐주시면 좋겠고요. 오늘 제가 세 시 십 분쯤에 나왔죠. 세 시 십 분에 나와가지고 지금 도착을 하면 여섯 시 반쯤 될 것 같은데, 세, 세 시간 조금 넘는 시간 동안 매출이 십사만 구천 원입니다. 물론 축소 탁송을 괜찮은 걸 탔고, 통진이라는 곳에 와서 좀 아다리가 잘 맞았다고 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매출이 나오는데 불가능한 매출은 아니에요. 탁송 타다 보면 가끔 재수가 좋은 날은 한 시간에 오만 원 매출도 나오는 날이 있습니다. 이거 뭐 매일 있는 일이 아니어서 항상 이렇게 너도 할 수 있다 그런 얘기는 절대 못하지만, 재수가 좋은 날은 이런 날도 있다 하는 걸 이야기 드리는 거고요. 정왕동 넘어가면 탁송 시간은 끝나죠. 대리를 타기는 나쁜 동네는 아니에요, 정왕동은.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에는 회사들도 좀 일찍 끝내주는 데도 있고, 그쪽이 공장 밀집 지역이어가지고 술을 마시는 사람도 많고, 물론 제가 도착하는 지역과 술 마시는 곳은 거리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킥보드를 타기 때문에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요. 저는 킥보드의 장점이, 제가 항상 영상을 찍으면서 얘기를 하지만 몇 번을 설명해도 부족하지 않아요. 항상 이야기할 때마다 킥보드의 장점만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 같은데, 위험한 거는 오늘 한 번 더 얘기를 하지만 위험한 거는 진짜 언제 어디서 다칠지 모르니까 조심하셔야만 이런 일들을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천천히 넘어갈 거고요. 지금 길이 좀 이제 밀리는 시간으로 접어들 것 같아요. 정왕동 넘어가서 어두워질 것 같은데 대리 타는 모습 보여드릴 거고, 오늘 탁송 시간 대비 매출이 괜찮았기 때문에 대리운전도 좀 괜찮은 거를 탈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좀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정왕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시화 경매장 들어왔고요. 들어와서 한 이십 분 정도 콜 골랐습니다. 뭐 비싼 거 아니면은 좋은 위치 요거를 좀 중점을 두고 봤는데 마땅한 게 없었고, 좋은 게 몇 개 있었는데 다 법인이어가지고 못 탔습니다. 정장 필이라고 원래 안 적혀 있는데 뭐 적혀 있는 건 그 나름대로 사정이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아예 안 잡았고요. 제가 잡은 콜은 단가는 삼만 원, 나가는 곳은 군포 삼 번 가는 콜입니다. 삼 번 가면 콜이 아마 많을 거고, 음, 여기서 외곽 쪽으로 나가는 것보다 지금 마땅히 갈 만한 게 없어서 요 콜을 골랐습니다. 오는 길에 좀 길이 밀려가지고 한 사십 분 정도 더 돌았고요. 어, 시간상, 시간당 단가가 그다지 좋아지지 않았는데 이것 또한 뭐 밀리는 시간은 어쩔 수 없는 거니까 받아들여야 될 거예요. 일단 빠르게 삼 번으로 넘어가서 오늘 남은 시간 화이팅 하겠습니다. 삼 번으로 갑니다. 네, 여기 안양이 아니고 군포군요. 군포 들어와서 지금 한 사십 분 정도 또 콜 골랐습니다. 근처에서 뜨는 거 있으면 좀 가고 싶었는데 좀 멀리서 뜬 것도 있었고, 근처에서 뜨는 거는 단가가 안 맞았고, 아, 고르면 안 된다 안 된다 하면서 참 이 버릇을 못 고치네요. 계속 고르다가 이거는 아니다 싶어서 그냥 아예 좀 외지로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외지는 아니고 광주 오포 쪽 들어가고요. 그쪽에 콜 단가가 좋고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킥보드 가지고 찍어 탈 수 있는 콜들은 있으니까 그쪽으로 가면 고민 없이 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금액은 사만 육천 원 정도 되는 것 같고, 최대한 빠르게 이동해서 광주 쪽에서 아직은 시간대가 좋으니까 나올 수 있는 콜 잡아서 나오겠습니다. 광주로 이동합니다. 네, 광주 오포 들어왔고요. 들어와서 지금 한 십 분 정도 콜 고르고 잡았습니다. 회덕동 가는 콜 삼만 오천 원이고요. 시간은 이십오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광주에는 오지가 좀 많기 때문에 고단가 콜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고요. 지금 삼만 오천 원이 비싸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이동 시간 대비, 거리 대비 비싸다는 이야기입니다. 킥보드가 있다 그러면 이동할 수 있고, 걸어 다니시는 분들은 좀 피해야 할 콜들이라고 생각되고요. 그리고 회덕동까지만 나와 있고 정확한 주소가 나와 있지 않아서 한번 손님을 만나봐야 알 것 같습니다. 백 미터 앞에서 잡혀가지고 영상 찍고 지금 가려고 지금 대기하고 있고, 방금 전에 제가 운행한 콜이 카카오로 사만 육천 원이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는데 손님께서 경유를 요청하셨어요. 어차피 카드 결제였고 어, 따로 경유비를 요구하기 힘들 것 같아서 카카오 어플 중에 시작 전에 경유지 추가라는 게 있습니다. 그거를 누르고 운행을 하면 경유비가 알아서 추-, 합산되는 시스템이고, 그거를 분쟁을 막기 위해서 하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금 전에 콜은 오만 오천 원이 조금 넘은 콜이었고요. 어, 나쁘지 않았습니다. 일단 빠르게 회덕동으로 가서 다음 콜 보도록 할게요. 지금 시간 열 시 반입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네, 광주 회덕동 도착했습니다. 여기 회덕동 중에서도 가장 산골짜기에 있는, 옆에 물도 흐르고요. 어, 나쁘지 않습니다. 아무튼 도착 지금 방금 했고 한 오 분 정도 콜 골랐습니다. 여기서 내려가야지 정상인데 내려간다고 달라질 거 없을 것 같아서 그냥 내려준 그 자리에서 계속 콜 골랐고요. 이번에 콜을 잡은, 아, 잡은 콜은 동탄 가는 콜 사만 원짜리입니다. 한 사십 분 정도 걸린다고 뜨는데 일단 여기를 탈출하는 목적이 좀 더 큰 것 같고요. 동탄 가면은 사실 콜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어떻게든 킥보드를 가지고 열두 시 정도에 동탄 도착하면 콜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열두 시가 넘어가면은 그때부터 콜이 현저하게 줄기 때문에 동탄 가서 잡는 콜이 제일 중요할 것 같네요. 일단 빠르게 이동해서 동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동탄으로 갑니다. 네, 동탄 들어와서 일곱 번째 콜 잡았습니다. 뭐 다른 콜들 좀 있었는데 오늘 콜이 좀 있네요. 그래도 이번에 군포 당동 가는 콜 잡았고요. 금액 삼만 오천 원짜리. 이 콜은 아무 생각 없이 날씨가 너무 추워졌어요 지금 갑자기. 일단 집 방향 쪽으로 조금씩 움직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군포로 이동합니다. 군포 가서 복귀콜 잡으면 참 좋을 것 같네요. 오늘 매출이 생각보다 많진 않은데 그래도 최선을 다했으니까 빠르게 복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많이 추워요 정말로. 일단 군포로 이동해서 다음 콜 볼게요. 지금 시간은 열두 시 반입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네, 지금 군포 도착해서 바로 여덟 번째 콜 잡았습니다. 시흥 가는 콜이 하나 있었는데 뭔가 좀 아쉬운 것 같아서 서울 시흥으로 잡았습니다. 서울 시흥동 가면은 복귀 콜 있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서울이다 보니까 뭐 시흥 가는 콜은 상당히 많지 않을까. 아니면 뭐 광명 쪽으로 해서 넘어가도 되고, 뭐 집에 갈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시흥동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빨리 가서 지금 시간이 한 시 십오 분인데 복귀콜 딱 잡으면 오늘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매출은 많이 하지 못했어요. 그래도 복귀하고 싶네요. 진짜 아까부터 너무 추워요 지금. 빠르게 넘어가서 하, 말도 안 나오고 <laughs> 빠르게 넘어가서 그냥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시흥동으로 이동합니다.
네, 저는 시흥동 도착했고요. 지금 아홉 번째 콜 잡았습니다. 어, 이번에 잡은 콜은 안산 일동 가는 콜 좀 더 가까워졌고요. 방금 전에 목감 가는 콜을 하나 잡았는데 취소가 됐습니다. 뭐 사유가 따로 있는 건 아니고 자꾸 고객한테 전화하던 중에 콜 취소됐다는 알림이 떴고, 아, 좀 많이 안타까웠어요. 그래도 이번에 일동 가는 콜은 손님이 더 가까이 있기 때문에 그쪽 가서 혹시라도 있을 복귀 콜을 준비하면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안산으로 넘어갑니다. 네, 여기 상록구 일동 도착했고요. 어, 지금 날씨가 많이 추운 가운데 콜은 있어요. 있는데 여기서 더 나가면 너무 힘들 것 같고, 어, 여기서 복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딱 구 점 육 킬로미터가 지금 찍히는데 킥보드를 탈 때가 오히려 좀 덜 추워요. 어, 뭐가 울리긴 계속 울리네요. 근데 여기서 내일이 탁송이 없을 것 같아서 오늘 좀 무리해서 타볼까 했는데 여기서 한번 더 나간다 그러면 택시비가 더 깨질 것 같아서 일단은 집 방향으로 이동하는, 하면서 혹시라도 콜이 뜨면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잠깐 킨 이유는 요거 제가 하고 다니는 건데 좀 장거리 운행을 하거나 할 때 제 생명줄입니다. 가방에다가 조그맣게 두 개 달았고요. 보이시나요? <laughs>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나를 지켜주는 생명끈이라고 생각하고 키고 다니고 있습니다. 항상 운전 조심해서 하시고 일단 집 방향으로 이동해 볼게요. 좀 많이 멀지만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할게요. 네, 집에까지 라이딩 거의 다 했습니다. 지금 한 일, 이 분만 가면 도착하고요. 지금 시간이 십구 분 만에 왔습니다. 여기까지. 어, 생각보다 빨리 온 것 같아요. 어차피 신호 같은 게 많이 없고 도로로 왔기 때문에 최고 속도로 계속해서 왔고요. 어, 이게 항상 위험하긴 하지만 이렇게 집을 쉽게 갈 수 있는 아주 큰 메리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할 거고, 오늘은 제가 세 시 좀 넘어 나왔으니까 열두 시간 정도 근무를 한 것 같네요. 매출은 사십만 원 정도 한 것 같고요. 제가 초반에는 한 열다섯 시간씩 일을 하다가 요즘 조금씩 시간을 줄이고 있는데, 뭐 이건 좀 일시적인 거고, 탁송을 일찍 나가는 날은 열다섯 시간, 열여섯 시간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도 최근 들어서 조금 좋아지는 것 중에 하나가 시간을 줄여도 삼십만 원 이상, 사십만 원 이렇게 매출이 나온다는 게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오십만 원을 하려 그러면 열두 시간 가지고는 항상 부족한 것 같아요. 진짜 운이 좋지 않으면. 그 오십만 원을 요즘에 최고, 아, 요즘에 오십만 원을 찍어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물론 오늘 같은 날 한 세 시간을 더 타면 오십만 원을 찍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내일을 완전히 버려야 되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좀 포기를 일찍 하는 거고요. 항상 다음 날을 생각하면서 일을 해야 좀 롱런, 롱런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입이 좀 얼어가지고 말이 또 잘 안 나오네요. 제가 다른 사람들한테 뭐 몸을 가려가면서 해야 롱런한다 이런 말하는 자체가 웃긴데, 저도 조금씩 변해갈 거고 앞으로는 조금씩 제 몸도 챙기면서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